에베소서 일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네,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에베소서 말씀인데요. 우리는 예배하는 존재라고 그리스도인을 말합니다. 그리고 예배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만이 또한 우리의 살 길이라고도 우리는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가? 하나님 과연 예배 받으실 만한 존재인가? 바울은 이 편지를 시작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해야 마땅하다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복을 받을 사람이 아니라 이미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이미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존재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그 복이 어떻게 주어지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계속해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 중에 중요한 메시지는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신령한 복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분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이 주시는 신령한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찬양하고 예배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하나님이 이루신 일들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 안에서 택하심을 받았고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며 그분 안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그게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일 장 일 절부터 육 절이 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일 장 전체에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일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유는 바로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그분을 통해서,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복을 누리게 되었기 때문이죠.
우리는 복을 받기 위해서 예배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주어진 복으로 인해서 예배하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예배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더 이상 하나님과 관계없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신 목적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우리가 그분의 사랑으로 거룩하고 흠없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우리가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그리스도 안에서 누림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거룩하고 흠없는 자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누리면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일들을 통해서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예배가 중요합니다. 예배는 그분과의 온전한 사랑을 누리는 우리에게 있어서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예수님을 믿은 후에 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무언가 계속해서 간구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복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사람들을 보게 돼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람들. 그러나 우리는 다른 어떤 복을 받아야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더 많은 복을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복을 잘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문제는 예수를 믿는다고 이야기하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늘의 신령한 복이 무엇인지 잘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죠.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지만 그 복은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누렸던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아버지와 딸과의 관계를 우리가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신령한 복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누렸던 모든 것을 누릴 수 있게 된 사람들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에 내어주심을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 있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군가의 전적인 사랑을 받는다는 것만큼 놀라운 축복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전적인 사랑을 주시는 분은 우리와 같은 어떤 불완전한 인간이 아니라 완전한 하나님이시라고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완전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완전한 사랑을 베풀어주고 계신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그 사랑을 온전히 누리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 사랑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